자, 뭐 이거 제가 오늘 당근마켓에서 원래 머루나무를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, 야, 때마침 당근마켓에 머루나무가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머루나무를 득템했습니다.
음, 거기다 하면 안 돼.
두 개에 만원.
먼지 묻잖아.
머루까지 달렸습니다.
닦어. 그거 안 해줘.
그래서 지금 물을 줘서 지금 이렇게 심었는데, 네, 저기 매직 화분에다가 하나 심고, 또 여기 여기 대문 있는데 여기 고무통에도 여기도 화분에다가 머루를 이렇게 하나 심었습니다. 자, 여기도 머루가 달렸어요. 그래서 요것도 잘 키워가지고, 야, 저희가 이제 머루나무, 다래나무, 포도나무, 그 다음에 이제 뻗어나가는 거 뭐 으름, 네, 그리고 또 뭐 있냐, 뭐 뻗어나가는 것들 또 야콘, 예, 다래도 뭐 참다래 있고 국산다래 있고 두 가지 종류가 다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저의 이게 베리과니까 다 베리에 대한 어떤 욕심이 좀 있어요, 제가. 예, 어렸을 때 하도 포도나무 너무 좋아했는데 집에 포도나무가 없어가지고 남의 집에 있는 포도를 되게 부러워했습니다. 그래서 가끔가다 하나씩 다 <laughs> 예, 뭐 <laughs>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. 서리죠, 서리. <laughs> 그래가지고 포도나무에 약간 좀 한이 있어요. 그래서 걸려가지고 혼나기도 하고. 그래서 이렇게 포도나무, 다래나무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. 보기도 좋아요. 포도나무가 있는 집, 예전에 동네에서 정말 어 정말 이렇게 원예를 잘 하시는 그 어르신이 있는데, 그 집에 가면 그 포도나무가 그렇게 주렁주렁 달린 것만 보면은 와, 정말 보기도 좋았지만 나도 나중에 저렇게 키워서 저런 정원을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저는 이제 사십 대 중반에 이르러서야 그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, 아주 좋은 어떤 음, 일들이 많았습니다. 요 공사도 하고 머루도 사오고, 또 댑싸리가 어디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댑싸리를 제가 하나 뽑아왔어요. <clears throat> 댑싸리가 얘가 나중에 잘 크면은 여기서 씨를 퍼뜨려 가지고 더 많이 자랄 수가 있는데, 일단 여기 댑싸리 이렇게 하나 심어 봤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머루를 심은 것을 잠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